한국 시간 십삼 일 저녁이었죠. 현대와 기아의 대형 SUV 두 대가 동시에 페이스리프트로 선보였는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를 본격적으로 비교해볼게요. 기존 텔루라이드의 전면부 디자인은 네모네모한 디자인의 수직형 헤드램프와 헤드램프를 감싸는 사각형의 주간주행등을 볼 수 있었죠. 보닛 끝부분에는 텔루라이드의 레터링이 제공되면서 저처럼 감성마력에 끌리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저금통처럼 보이는 흡입구 디자인과 안개등 디자인이 전면부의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새로운 텔루라이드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입니다. 많이 단정해진 느낌인데요. 동시에 기존의 터프한 느낌은 조금 사라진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많이 달라 보이지? 그래서 자세히 보니 첫 번째는 기존의 디자인이 사라졌네요. 바로 보닛 위에 레터링이 사라졌습니다. 그럼 동시에 비교해 볼게요. 그릴은 비슷하고 그릴 중앙에 있는 새로운 기아의 로고는 기존과 비교해본다면 디자인의 완성도까지 높이는 요소가 되었죠. 텔루라이드 레터링이 사라지고 그릴 아래에 저금통 디자인도 사라졌는데 그래서인지 좀 꺼벙했던 느낌도 사라졌네요. 그릴 내부의 패턴의 차이가 있고요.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헤드램프의 디자인으로 페리는 수직형으로 떨어지는 주간주행 등의 두 개의 광원이 위에서 제공되는 디자인입니다. 기존 헤드램프는 상하로 광원이 제공되고 헤드램프 테두리를 사각형으로 감싸는 디자인이죠. 전면부 디자인에 눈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한데요. 그래서 많이 다르게 보이네요. 범퍼 하단에 있는 안개등은 세로형에서 큐브와 같은 디자인으로 변경되었네요. 그런데 새로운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은 기존보다는 웅장함에 있어서 좀 덜한 느낌인데요. 음, 왜 그럴까요? 그래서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존 텔루라이드의 경우 범퍼 양 끝에 크롬 포인트 디자인이 위치하면서 하단에 위치한 skid plate 디자인과 함께 와이드한 디자인을 완성하는 요소죠. 그래서 확실히 넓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페이스리프트는 범퍼 하단부를 보면 블랙 색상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블랙 색상은 사라진 효과를 얻게 되죠. 그래서 기존보다 차량이 작아진 것처럼 보이는 디자인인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기존보다 웅장한 느낌은 확실히 덜한 것 같네요. 그럼 측면부와 후면부 디자인도 비교해 볼게요. 새로운 페이스리프트 측면부 디자인입니다. 기존과 큰 차이점을 발견하기는 좀 힘든데요. 그래서 동시에 비교해봤습니다. roof rack이 좀 다르고 새로운 헤드램프 쪽 디자인과 후면 범퍼 하단 쪽 디자인의 차이가 있네요. 기존 텔루라이드의 경우 헤드램프 하단에 크롬 포인트가 마치 이렇게 측면부에서 보면 날카로운 송곳니처럼 보이죠. 후면부 범퍼 하단의 skid plate 디자인 역시 좀 더 강조되면서 날렵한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텔루라이드는 화려함이나 날렵함보다는 블랙 색상을 많이 더하면서 오프로드만의 강인함을 더한 디자인인데요. 깔끔하고 묵직한 느낌이네요. 새로운 페이스리프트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한눈에 보기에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좀 알기 힘든데 후면부 범퍼 쪽 디자인이 변경되었네요. 브레이크 아래 reflector와 후진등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 디자인과 비교해보면 reflector가 이렇게 가로 디자인이었죠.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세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면서 테일 램프가 길게 연장된 것 같은 시각적인 디자인 효과를 얻고 있네요. 새로운 페이스리프트의 실내입니다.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새롭게 적용되면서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최신 디자인을 볼 수 있네요. 이렇게 본다면 텔루라이드의 변신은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요. 새로운 디자인으로 갈아입은 운전자 공간은 한 줄로 길게 이어지는 송풍구 디자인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네요. 이 디자인 덕분에 송풍구 디자인은 심플하면서 세련된 느낌인데 그랜저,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제네시스 차량에서 볼 수 있는 공통 디자인 요소죠. 다음 영상에서는 팰리세이드 국내 출시 일정과 가격 등의 소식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